오늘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삐삐입니다. <laughs> 제가 이 집으로 이사 오는 날 어, 잠깐 인터뷰하고 커피 한 서너 잔 만들어 보고 그러고 이제 나중에 너한테 연락을 줄게 했던 카페였는데 어, 오늘 트라이얼 하러 오라고 연락을 받아가지고 제가 오늘 갔던 건데, 그래서 여러분 결론적으로 제가 취직했습니다. 다음 주부터 일할 수 있냐고 물어봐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도 다음 주부터 일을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일단은 삼 일 나가는데 제가 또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더 시프트가 늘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어쨌든 하, 어제 그렇게 쓴맛에 그런 트라이얼 하고 어제 정말 제가 깨닫는 게 많았거든요. 사실 어제는 조금 약간 내가 부족한 거 분명히 알지만 약간 속상한 마음? 처음으로 뭔가 이렇게 실패했다라는 생, 그걸 제가 처음 겪은 거니까 사실 조금 좀 속상한 마음이 좀 더 컸던 것 같은데, 근데 밤새 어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커피에 약간 유명한 카페인데 진짜 뭐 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런 애가 와가지고 우리 카페에서 같이 일하고 싶어 한다? 우리를 약간 좀 우습게 보나 라는 생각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제가 아, 너무 나의 태도가 진짜 너무 못난 태도였구나라는 생각에 하, 오늘 이제 가는 카페에서는 잘해야지라는 생각에 밤새 진짜 공부 열심히 했어요. 그 카페에서 쓴 용어나, 어, 메뉴들 같은 거, 호주 커피 메뉴들이랑 뭐 주문 받는 법이랑 뭐 이런, 이런 것들 혼자 굉장히 공부 열심히 많이 하고 그러고 이제 오늘 트라이얼 갔던 거란 말이에요. 애기들이 지금 학교가 지금 쉬는 그 방학 기간이에요. 그래서 가족 단위로 이렇게 놀러 많이 가는 시즌이어서 생각보다 그렇게 오늘 손님이 많지 않았어요. 간간히 이렇게 오셔가지고 제가 조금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같이 일하게 되는 직원분들이 굉장히 좀 친절하셔가지고 잘 알려주시고 해서 오늘 어떻게 좀, 네, 잘 됐습니다. 그리고 진짜 너무 좀 감사하고 감동이었던 게 뭐냐면, 원래 이제 이런 트라이얼 갔을 때, 어, 보통 뭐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하는 것 같고, 뭐 진짜 많으면 뭐 세네 시간도 부른다고 하긴 하는데 사실 그 정도로 부르면 페이를 챙겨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한 두 시간 정도 했거든요. 사실 그 정도 했으면은 거의 약간 페이 안 주는 데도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저한테 페이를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그 최저 시급보다는 적게 주셨지만 어쨌든 안 챙겨주는 데가 많은데 이 트라이얼 할 때 저한테 이렇게 챙겨주셨다는 것 자체가 이곳에 대한 분위기, 이 카페에 대한 분위기나, 어, 그런 느낌이 더 약간 긍정적으로 많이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제가 번 첫 번째 돈이에요. 사십 달러. 음, 너무 행복해. 사실, 어, 사십 달러면은 지금 한화로 한, 한 삼만 오천 원? 아, 사만 원은 안 될 거예요, 아마도. 근데 어쨌든 제가 두 시간 일해서 번 돈입니다. 너무 행복해요. 이거 저금해야지. 그래서 가족들한테도 저 이제 취직했다고 카페에 나 이제 오늘 했는데 붙었어 막 얘기도 하고, 그리고 저, 저의 그 남자친구한테도 진짜 누구보다 많이 저를 응원해줬거든요. 그래가지고 남자친구한테도 막 이야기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 켰고요. 근데 반전이 내일 제가 또 다른 카페에 또 트라이얼을 있었어가지고 또 트라이얼 하러 가거든요. 근데 내일 가는 곳도 저한테 되게 좋은 인상을 남겨주었던 카페였어요. 되게 친절하고 어, 되게 거기서도 커피 한 서너 잔 만들었었거든요. 저번에 인터뷰 볼 때. 그래서 내일 제가 또 잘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렇게 잡이 갑자기 두 개가 생기면 너무 좋겠지만 <laughs> 일단은 그래서 전 또 내일 카페 트라이얼 할 거 준비를 오늘 좀 하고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일 트라이얼 가서 후기도, 어, 찍어볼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볼게요. 아, 진짜 호주 온 지 이 주 만에 일을 구했어요. 하, 여러분 진짜 노력하면 어, 되는 것 같습니다. 노력은 배반하지 않아요. <laughs> 한 만큼 일도 주어지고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또 내일 트라이얼 가서 어떻게 되는지 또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카페 트라이얼 갑니다. 여기가 정말 너무 친절했어 왔어 되면은 좋겠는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느낌이 너무 좋았던 세 번째 카페에서 트라이얼을 마치고 너 커피도 한 잔 만들어 가져가 라고 챙겨주셔서 어, 좋은 신호일까 싶었는데 결국 연락은 오지 않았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두 번째 카페에 트라이얼 했던 곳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직접 부딪혀보면서 영어로 대화도 나누고 그들 사이에 들어가서 트라이얼도 하면서 정말 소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이제는 일도 구했겠다. 앞으로 잘 적응을 해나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저의 적응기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